자, 이 다시 일 번에 이 번이니?
네.
몇 도? 사십오 도야?
사십오 도요.
이 몇 도야? 칠십오 도지?
칠십오 도요.
이거 뭐야? 구 루트 이지?
네.
근데 어느 길이 구해야 돼?
칠십, 그, 에이씨요.
이 길이 구해야 되지? 어. 그러면은 사십오 도랑 칠십오 도 중에 어떤 각이 쓸모가 없어?
칠십오 도요.
칠십오 도가 쓸모가 없어.
거기에 끄어요.
그러면 이만큼 몇 도?
사십오 도.
자, 이렇게 끄면요. 이렇게 끄면 여기 근데 몇 도야?
어디요? 육십,
얼마? 몇 도? 다 더해서 백팔십 도 돼야 되니까.
삼십.
어? 육십이야?
네.
맞지? 자, 육십이다. 여기 구십이지?
네.
그럼 이거 자동 몇 도? 요만큼.
삼, 삼, 삼십.
삼십. 그럼 칠십오에 삼십 도 빼면 몇 도?
사십오.
요건 사십오 도다. 이렇게 알 수가 있지?
네.
어. 그럼 이것도 사십오, 사십, 구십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지?
네.
일 대 일 대 루트 있으면 어떻게 돼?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야.
네.
루트 이에 이거 얼마 곱한 거야?
루트 이요.
얼마 곱해서 구 곱한 거지?
아니, 구, 구요, 구. 네.
아홉 배지? 그럼 여기 일에다 구 곱하지?
네. 구.
그럼 실제 길이 얼마?
구.
구야. 근데 이거 몇 대 몇 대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지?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잖아.
네.
근데 루트 삼에다 얼마 곱해서 구가 됐을까?
루트 삼.
루트 삼분의 구.
삼분의 구.
루트 삼에다 얼마 곱하면?
루트 삼분의 구.
루트 삼에다 얼마 곱한다고?
루트 삼분의 구.
루트 삼에다가, 여기 루트 삼이야.
네.
루트 삼에다가 루트 삼분의 구를 곱한 거야. 맞나요?
네.
그럼 구가 되나요?
네.
그러면 우리 여기 길이고 여기다 얼마 곱해야 돼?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구를 곱해야 돼. 그럼 얼마야? 루트 삼분의 십팔인데 유리화 해야 되죠?
루트 삼분의 십팔. 네.
루트 삼, 루트 삼 위아래로 곱해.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은 삼분의 십팔 루트 삼 돼요.
삼분의 십팔 루트 삼. 약분 돼, 안 돼? 육 루트 삼.
육 루트 삼.
이런 식으로.
음.